아이구야, 뭐 이거. 액티브요. 아이씨. 이거 일단은, 네, 액티브가 너무 아쉽네. 이거 제네시스 바로 써도 3황방이거든요? 근데 3보 3황으로 갈게요. 존버 안해. 솔직히 엣지까지 노리는 거 에바마고, 그 ESC 버그 써서 3보방 먹으면은 뭐 풀리긴 하겠지. 아, 근데 딱 2까지만 돌아볼까? 2.9에 2.64? 첫 템이 스탯이면은 2까지는 돌아볼만 한데. 아무리 그래도 예, 3황 3보방보다는 그냥 템 3, 4개 먹고 그거 전부 다 이제 리롤버그 박으면은 9개에서 12개 되거든요? 귀여워. 비방템은 뜰 수가 없죠. 비방템이 없어서. 짤연사네. 2까지만 돌자. 2까지만 돌고, 2까지 돌면 악마까지 도는 건데. 악마까지 가자. 솔직히 1은 에바하고. 예. 지랄? 아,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번 스테이지에도 블라가 유지되잖아, 이거. 이거 이러면은 그냥 올 보방화 시켜야겠다. 이거 올 보방화 시켜야겠다. 쟤네도 블라 걸리지 않나요? 근데 3에 쓰면은 4를 스킵하는 거라. 아, 그게 낫겠다, 그냥. 3을 그냥 아예 스킵을 하자. 어차피 지금 양은 넘쳐서. 예.
제네시스 블라로 뜨나? 블라로 뜬 적이 없긴 한, 안 뜨나? 아니 나도 모르겠다 이거. 애초에 자주 쓰는 아이템도 아니라. 당장 실험도 할 수 없는 아이템이네. 그러니까 블라에서 써본 적이 없어서. 아니 블라에서 쓴 적이 없는데 블라가 풀린 걸 수도 있고. 이럴 거면은 판단이 여러 가지가 가능한데, 보방이랑 황방을 전부 다 악마화 시켜서 3을 써서 이제 3을 넘기고 3템 먹었을 거면 블라도 상관없지 않나요? 그쵸, 그게 상관없긴 하죠. 예. 야야야, 열쇠 지랄하지 마라. 아 이거 황방 찍고 가야 돼요 이거. 아이씨, 버그 쓰려면 찍고 가야 돼. 이거 막혀있고. 아 귀찮게 하네. 블라 걸려? 하긴 블라 나올 때까지, 아 실험 금방 하겠구나. 블라 나올 때까지 리셋한 다음에 그냥 제네시스 쓰면 되겠구나. 그래요? 오케이 하긴. 이거 다이스 보고도 어차피 다음 배열 확인하기 전까지만 하면 되잖아. 나이스! 물론 저게 이제 패시브인지 액티브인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예. 패시브면은 3보방이 아니라 3악마가 날아가는 겁니다. 3악마. 예. 올버거 쓸 거기 때문에. 자, 박아. 어차피 사라져요 폭탄 이거. 예. 유후. 대기. 오케이 원원. 나 운빨 개존다. 패시브 1패. 뭐든지 상관없죠. 예. 오케이. 잠깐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리네! 와, 뭐야!
자, 5개죠. 예. 하나, 둘. 어차피 많이 없어서. 예, 셋, 넷. 투구피다 일단. 다섯. 한 번 더 하면 되나? 혹시 모르니까. 예. 가자! 안 사라져! 상자 보상, 오컬트, 럭시브 즉사, 맞으면 뒤로 올라감, 비매, 종양, 명주시 눈물 데미지 2배, 공구, 투구비, 비매. 발 들었지? 들었죠? 비매, 데미지 0.5 연사 0.7, 스테이지 들어갈 때 피 갈갈이, 비례해서 연사 스피드, 아, 연사랑 스피드랑 데미지, 연사 0.7 애기. 이러면 빨피 무조건 남겨놔야죠. 예. 그리고 타미로 갑시다. 예. 그리고 그 노그리드 부적까지. 야, 창세기 그는 빛인가. 예, 백 깔면 안됩니다 이거. 오스가 반칸당 몇이었죠? 이게 어쨌든 세요. 스피드가 반칸당 0.5라서 이거 0.5 올라가나 이거? 그렇죠. 예, 겁나 셉니다 이거. 그리고 타미헤드는 패치돼서 금상에서 이제 <gasps> 이거 좀 오랜만에 본다. 금상에서 이제 무조건 거기서만 뜨거든요. 크레인? 네, 랜덤 배열이라 떴나 보네. 아, 타미헤드 후딜 뭐야? 이거 쓰지마 그냥. 야, 공구 써 차라리. 잠깐만, 그러네? 아, 여러분 러스티 블러드랑 블러드 오스가 이게 조합이에요. 이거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4피로 간다? 그러면 오스 대가리 찍히면서 대가리 찍히 피 나면서 이제 4피격 판정이 들어가는 겁니다. 예. 이게 참고로 후반 들어가도 피 한 칸당 2피격 판정을 처리해줘서 빨피 절대 주면 안 돼. 9피 아닌 이상. 오케이! 피맥 많이 없네요. 예. 좋은 템인데 지금은 없어도 돼. 뭐 혈사폭탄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워낙 세서 없어도 됩니다. 예. 저것도 사실 없어서 못 쓰는 부류에 속하는 아이템이긴 한데 딱히 뭐 지금 시너지 될 만한 것도 없죠. 후반에 그냥 뭐 혈사폭탄 나오면 좀 아쉬워지긴 할 텐데. 아, 노폭이야?
오스 있으면 반피, 아, 네, 빨피만 있으면 반피 남습니다. 피 깎는 아이템으로는 그 즉사되는 거 많이 없어요. 대포도 마찬가지로. 도박 액티브 언젠간 활용하는 날이 오냐고? 그러니까 저건 이제 노멀 때는 이제 그 검은 파리 방복으로도 썼고, 그 다음에 그나마 이제 리버스에다 애프터버스까지는 활용도가 저거를 쓴다기보단 전구, 꺼전 셔틀로 썼는데 이제 꺼전 그 전구도 막혀서 쟤는 이제 그냥 럭풋에다가 luck 졸라 높고 돈 엄청 많을 때 도박질하는 정도? 그거 말고는 이제 뭐 더 이상 죽은 거라고 봐도 되는, 예. 그러니까 본연의 역할 말고는 이제 더 이상 딱히 시너지도 있을 수가 없고 그냥 빠세! 액티브 텔부적 들고 방찾기? 그건 옛날에도 있던 거잖아. 오히려 일자리만 잃었죠. 예, 오면서 일자리 잃은 친구. 뭔 일이여? 뭔 일이여? 아! 근데 이거 데미지적으로는 이득 맞는데 방클리어적으로는 손해예요. 스피드 0점이 털리거든. 아, 물론 이제 여기서 딜더 지금은 솔직히 뭐 필드 딜이 필요가 없거든. 예. 근데 이게 밸런스가 나아, 스탯 밸런스가. 구레이지 거르는 경우는 많이 없는데 이 판도 그냥 스킵하겠습니다. 0점이 너무 커요 이거. 0점이 너무 커져. 나이스. 그냥 스킵판이야 이 판. 예. 그리고 오히려 맥 빠지면은 그 뭐냐 블러드, 그러니까 러스티 블러디 러스트. 블러디 러스트도 이제 데미지 안 터져서 손해야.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이제 그 몬스터를 죽이면 딜이 올라가는 아이템이 노멀에서는 블러디 러스트죠. 예. 근데 이제 리버스 오면서 블러디 러스트가 맞으면 딜이 올라가는 걸로 바뀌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노멀 블러디 러스트가 방금 악마방에 나온 Rusty Blood 효과랑 동일하게 됐죠. 예. Rusty Blood 레이즈라고 제가 항상 말을 하는 이유가 이게 사실 Rusty Blood랑 Bloody Rust인데 왜 레이즈라고 하냐면 노멀 때 이제 Bloody Rust를 먹으면 아래 이제 부설명에 레이즈라고 뜹니다. 그래서 이제 그냥 간단하게 레이즈라 불렀는데, 그래서 구레이지, 옛날 레이지, Rusty Blood 보고 이제 구레이지라고 부르죠. 효과가 이제 옛날 노멀 Bloody Rust라서. 예.
근데 개인적으로 좀 살짝 아쉬운 게 그 리펜던스를 오면서 약간 노멀화 시킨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밴드 먹어서 뭐 삑 소리 난다든지. 그러니까 차라리 아싸리 그냥 러스티 블러드랑 블러디 러스트를 효과를 그냥 둘이 체인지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긴 해. 빨피 먹어야겠다. 그냥 근본처럼. 근본 패치들은 다 다시 되돌리면서 이런 건 왜 안 되돌리는 거야? 어? 피맥 하나 더 쌓이면은 지금 딱 그냥 훨씬 좋은데. 아, 잠깐, 나 피격 공구도 있네? 저 블러디 거스트가 개질이죠. 예. 맥둘 연사에다가 스피드 증가라. 텔! 졸렬 엔딩을 안 보기로 해서. 예. 근데 홀라 네거티브 없이 졸렬 엔딩 안 보는 방법 있습니다. 이번 판 허시 잡으면 돼. 아니면 먹고 7, 8 한 번씩 쓰는 방법도? 지옥 루트 탄 다음에. 연사다. 31원? 싸가능. 쌉쌉쌉쌉 쌉가능. 사각이네. 공구 원툴이다. 아, 어디요? 딴 거 필요 없어. 보방만 줘봐. 보방만. Rage full stack. Soul of Eden. 아, 미친 개 아파. 한 칸. 랜덤 다 있습니다. 배열 안 따지고. 요거 뭐 그냥 러쉬룸 썼다가 뭐 러쉬룸 풀 없어도 그냥 뭐 돈다 마인드. 예. 원래 황방에는 구피가 없지만, 예, 이것도 이제 배열무시 다이스이기 때문에 불심 떠도 이상하지가 않죠. 카오스 페르트로.
황금방 붙어있나 보다. 아, 근데 그 뭐냐, 지리는 시너지까지는 아니고, 예. 차라리 보방에서 두세 대라도 맞는 게 더 크지. 예. 블러디 거스트가 필요한데. 보방에서 그냥 맞죠 뭐. 예, 한 대만 맞아도 럭키 우유기 때문에. 오, 폴린! 지랄? 예, 후딜 많이 길어요. 존나 길어! 개길어, 씨! 얘 그냥 혈사 셔틀인데? 아니면 초반에 에덴 첫템으로 나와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쓰는 방클 정도? 아, 맞다. 갔다 왔었지? 와, 이씨, 크리켓바디 깡으로 먹고 싶기도 하네.
Soul of Eden.
Soul of Eden. 패스. 아, 피맥? 아, 이거 못 참을 것 같은데? 이거 풀 스택 못 참을 것 같은데? 좀 걸립니다. 배도 걸고 돌게요, 여러분들. 예. 이게 템이 하나면 몰라도 피맥 먹으려고 러쉬룸을 도네, 씨. 게다가 허츠? 그방? 이러면 자동 졸려 엔딩 아니냐고? 아, 근데 이게 솔직히 버그 때문인데, 아, 버그까지 플레이를 하면서 내가 졸려 엔딩을 신경을 써야 되나 싶긴 해.
사실 근데 버그인지 버그가 아닌지도 없고. 헬로는 닥체가 가져요. 그러니까 정확히 어떨 때 되냐면은 그 8스테이지 잡고 진행할 때 지옥을 가도 성당으로 가져요. 일단 이거는 그래도 내가 본인이 케어할 수 있는 버그니까 돌려클 안 하기로 했고 케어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이미 지금 제가 지옥을 먹어버렸죠? 그러면은 어디냐? 그 새끼 잡으러 가겠습니다. 그 새끼. 예. 자, 이제 가면은 스피드뽕 지를 거예요. 참고로 이거 그 새끼 가면은 빨간 하트, 아, 떼기, 빨간 하트 구하면 되겠지. 갑니다, 여러분들. 빠지! <laughs> 아, 게다가 이거 허츠도 있어서, 뭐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 뭐 재수 좋으면 구피도 가능하고. 빨피. 옆그림자도 여러 개 나왔네? 아, 피주샘, 피주샘, 피주샘. 빨피 많이 필요함. 피맥하나 랜덤, 피맥하나 랜덤 부적. 부적 먹미? 예. 러스티 블러드 안 먹길 천만다행이죠. 예, 완전 잘했죠. 열쇠 2개, 소라는 럭 1, 우는 하트네. 랏구비! 이러면은 혈복도 살짝 아까워. 그 뭐냐, 아까 BBF도 아쉬워지죠. 예. 끄핑? 오케이. 먹지마. 스피드가 더 커. 어차피 BBF 없어. 버려, 버려, 버려. 까다! 뿌지! 빨피점. 게다가 험블링 아니었나, 이번 판? 아, 맞죠? 예. 쓰지 않는 두 칸. 아, 이거 부적 배열 줘야죠. 그쵸, 결과론적으로, 예. 애초에 아이템이 쌓이는데 손해볼 수가 없긴 하지.
그리고 오히려 느낀 건데 창세기도 그냥 템 막 몇십 개 쌓는 것보다 한 5개 정도 만든 다음에 그냥 all continue에서 다 먹는 게 차라리 not bad기도 할 듯? 저게 continue 버그를 많이 못 쓰는 게, 그러니까 쓸 거면 다 써야 되는 게, 저게 한 2번인가 3번 쓰면은 막 서로 밀려서. 타미헤드 드디어 이랬네. 효과 지리죠 이거. 스피드 0.5. 꺼진 전구는 켜진 전구의 2배입니다. 예. 타미헤드 이랬다 이러면은. 와씨. 딱 방 넘어가면서 쓰면은 후delay도 사라지네. Go. 이게 full rage의 힘이죠. 까나 빠데 이터널 피메 빨피 많이 줘. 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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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피. 아솔이다. 아, 스피드 깎임. 근데 홀딩 개 좋음. Fucking rocket man. 투종양 빨피 나이 거지. 전구 스피드 좀 크긴 하죠. 예. 홀드 들겠습니다. 벨라랑 허쉬가 홀드 효율이 진짜 좋아요. 그러고 보니까 099피네? 이거 한 대 맞자. 허츠. 허치가 초동이 세요. 두 번째부터는 0.2인데. 그쵸, 아예 발동 안 되죠. 정확히 발동됐다가 꺼지죠. 락바람 있으면 쓰긴 하겠지. 락바람. 어쨌든 잠시 동안이나마 데미지가 올라가니까 락바람 있으면 쓰겠지. 이럴 때 좋아. 홀드 걸고, 예, 딜 많이 넣어서 패턴 캔슬. burrow 할 겁니다 아마. 이런 식으로.
전구 스피드 깎이는 게 살짝 아쉽긴 한데, 예, 보스전에서는 확실히, 특히나 또 이제 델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보정 상태일 때, 그때 이제 홀드 걸고 뒤지 공구 박아줘도 되고, 예. 루트가 지금 좋아서, 와, 씨. Timed 시간제. 자, 두고 다니지 맙시다. 예, 실수로 누르는 순간 좆되는 부적이기 때문에. 다음 판 거짓셋 맞추고 클리어하면은 5만원 콜하냐고요? 거짓셋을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면은 그 게임을 하면서 맞춘 적이 한 번밖에 없습니다. 예, 한 번인가 두 번? 지금까지 리버스를 하면서요. 예. 그것도 한 번은 약간 리페어 모드에서 맞춘 거라 뭔 말인지 아시겠죠? 단가의 문제가 아닙니다. HM 소울 릴리스로 맞춘 적 있지 않나? 아니야, 그때도 맞추려고 했다가 소울이가 중첩 떠서 포기했던 걸로 기억하거든? 해위, 넌 한 번 멈춘 순간 뒤지는겨. 홀드 받고 공구 박으면은 아주 좋아할 겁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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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단 한 번만 너는 홀드 되는 순간 바로 그냥 저세상이다. 팔이 모아놨다가, 예, 딱 기다려. Just one. 오로지 한 번. 예. 일단 허츠 발동시켜놓고 한 대면 충분해요. 이게 한 대만 맞아도 우유보다 상위 호환인데 심지어 두세 번 연속도 발동이 가능해서 이렇게 올라가죠. 아니, 그 전에 죽겠는데 이거? 야야야야야야야. 애초에 첫 번째 피격도 우유보다 좋은데 심지어 여러 번 발동도 가능해서 피만 여유가 된다면, 예. 그러나 그때 한번 나왔었나? 그때 한번 맞춘 것 같다. 그때 결국 무적 치트 조합 아니었어? 치트 조합? 준치트? 그러니까 그런 조합쯤은 돼야? 예. 아니, 애초에 불가능한 게, 그러니까 많이 힘든 게 항방 1배열을 먹기가 제일 힘든데, 어? 안 걸린 것 같은데? 방금 잡몹 걸린 듯? 살짝? 됐다. 아, 나 피격 공구도 있었구나. 아, 방금 박았어야 됐네.